조선총독부에서 만든 핵심 이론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단군을 가짜로 부인하고, 그 다음에 그 한사군, 한나라가 위만조선을 무너뜨리고 세웠다는 한사군의 위치가 지금의 뭐 평양이라는 거고, 그 다음에 임나일본부가 있던 곳이 임나가 지금의 가야라는 거고, 그런 이제 그 다음에 고려의 국경은 원래는 저 지금의 그 심양 남쪽에서부터 그 흑룡강성 영안 그쪽까지인데, 그걸 거꾸로 이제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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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예, 예, 그렇게 배웠습니다.
압록강에서부터 함경남도까지로 그려놓고, 이제 요런 것들을 비판하면 죽이려고 달려드는 거죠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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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그 여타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하더라도 아주 핵심적인 부분이 아니면은 그냥 이제 내버려 두는데, 문제는 뭐냐면 그 이런 말하자면 역사 해석을 가지고 다투는 거지 않습니까?
아, 네, 네, 네.
그 총독부 역사관과 우리 독립운동가 역사를 계승한 이제 저희들하고 싸우는 그 역사 해석관을 가지고 다툴 때 그 대부분 저쪽 그 강단사학 편을 들거나 아니면은 그나마 조금 괜찮다는 분들은 이제 방관하거나 이제 그 정도 이제 상황인 거죠.
음, 아.